일어나.
뭐야, 여긴 대체 어디지?
네 발명품 얘기 좀 하자. 아라사카에서 만든 바이오칩 말이야.
좋아, 그 전에 한 가지는 짚고 넘어가야겠어. 아라사카 요리노부가 보내서 온 건 아니지?
그래.
그렇다면 나한테 제안할 게 있단 소리군. 그쪽 보스가 캉타오보다 돈을 더 준다면 얘기를 들어보지.
뭔가 잘못 알았네. 제안 같은 건 없어.
원하는 게 뭔데?
네 작품 때문에 죽게 생겼거든. 광고랑은 정반대인 것 같은데.
뭔가 불만이 있으면 자세히 말을 해야 알지.
내 머릿속에 조니 실버핸드의 구성체가 있어. 그게 영 마음에 안 들어.
실버핸드? 구성체? 말도 안 돼. 바이오 칩이 왜 너한테 있지?
좀 긴데.
아라사카가 알면 너나 나나 죽은 목숨이야. 그러니 급할 거 없어. 그리고 솔직히 흥미가 생겨서.
아라사카 요리노부한테 훔쳤지. 의뢰받은 건데 의뢰인이 날 죽게 내버려뒀거든.
그래서 그걸 숨긴답시고 그 대가리에다가 처박았단 말이야?
멍청한 방법은 아니던데. 대가리에 총을 맞았더니 구성체가 날 재부팅하더라고.
요리노부의 계획이 실패할 거라 생각하긴 했지만 이렇게 어이없이 실패할 줄은 몰랐는데 아라사카가 자랑하는 첨단 기술이 길바닥에 굴러다니다니.
바이오칩을 내 시스템에서 제거해줘야겠어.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야.
네가 만든 거잖아. 그런데 어려울 게 뭐 있어?
네 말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 바이오칩은 아마 새로 만든 임상시험용일 거야.
프로토타입이랑은 뭐가 어떻게 다른 건데? 기억 흔적이 다른 거야? 아니면 공격성?
의식?
실버핸드의 기억 흔적이 아니라 바이오칩이 특별해. 이전 버전의 칩은 그저 기존에 저장된 기억 흔적과 소통을 하기 위한 용도였어.
그런데도 존나게 귀하고 더럽게 비쌌던 거지.
그런데 이건 더 귀해. 새로운 신체의 기억 흔적을 설치하고 활성화하지. 내가 아라사카를 나올 때만 해도 아직 시험 단계였어.
그럼 이 최신 버전은 어떻게 작동하는 건데? 기억 흔적이 몸 주인을 내쫓는 게 정상이야? 원래 그렇게 족같이 설계한 거냐고?
우리가 실험에 사용한 건 기본적으로 이식 과정에 신경 반응을 보이지 않는 신체였어.
시체였다고?
그렇지. 그래서 네 경우가 정말 흥미롭다는 거야.
불멸의 삶을 돈 주고 산다고? 도대체 이런 비싼 걸 누가 산다는 거야?
없지. 아라사카 내부에서 쓰려고 만든 거니까. 프로토타입은 애초에 아라사카 사부로가 직접 시켜서 개발한 거야. 모든 프로젝트도 관리했고.
요리노부가 아니었으면 아무도 몰랐을 거란 얘기네.
그리고 네 덕분에 프로젝트가 성공했다는 것도 알게 됐지. 이건 정말 대단한 혁신이야.
그래, 존나 좋은 기술이네. 이제 좀 빼주시지.
이야, 이건...
그 전에 내가 좀 봐야겠어.
아니, 우리 방금 만났는데. 내가 널 어떻게 믿어?
그럼 대체 나한테 뭘 기대한 거야? 직접 봐야 도와주든지 말든지 하지.
좋아.
음, 말도 안 돼. 이건 마치...
도와줄 놈이 이딴 새끼밖에 없다니 미치겠군.
이런 씨발.
뭐야, 왜 그래?
이것저것 시험해볼 게 많은데 아쉽군.
아쉽겠지. 이렇게 좋은 실험체가 또 어디 있겠어.
그럼 어떻게 뽑을 수 있지?
미안하지만 나쁜 소식이야. 네 신경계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어. 칩이 없으면 단독으로 기능할 수가 없다는 거지. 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오호, 협상하자는 건가?
스웨덴에 있는 괜찮은 클리닉을 소개해주는 정도야. 거기라면 말기 단계를 최대한 고통 없이 보낼 수 있어.
잠깐, 프로젝트가 시험 단계였다고 했죠? 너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니야?
왜 모르겠어? 구성체가 네 뇌를 집어삼키는 걸 봤는데 새로운 환경을 장악하도록 설계돼 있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리고 네 빈약한 뇌로는 절대 막을 수 없지.
뭐야, 그럼 결국 기억 흔적에 날 이긴다는 거야?
그래. 그리고 실버핸드잖아. 그 인간 치고는 못 사는 성격 아니야. 잘 어울려.
허, 내가 아라사카에서 전설적인 존재가 됐나 보네.
내 머릿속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네가 말해봐. 인격이 두 개라는 건 어떤 느낌이지? 환청이 들리는 수준이 아닐 텐데. 넌 너 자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실버핸드이기도 하니까.
실버 핸드가 보여. 얘기도 하고.
그걸 얘기라고 하긴 애매하지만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혹시 구성체가 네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친 적도 있어?
아이씨, 존나게 짜증나네.
결정은 내가 내려. 조니는 내 머릿속에서 중얼거릴 뿐이야. 가끔 다투기도 하는데 조니가 무언가를 강제할 수는 없어.
그러시겠지. 넌 진짜 고집스러운 숙주 새끼거든.
얘기고 지구의 문제가 아니야. 결국 주도권이 넘어갈걸? 느리긴 해도 확실하게 말이지.
무슨 말이야?
전에는 생각도 못했던 일을 하게 될 거야. 원래 너라면 생각 못한 일들을. 조니가 어떤 놈인지 알잖아. 미친 테러리스트의 자살 폭파범이라고.
염병하네. 미친 건 내가 아니라 이 새끼 같은데.
그러니까 더 심해지기 전에 클리닉에 격리되는 편이 너한테도 좋을 거라는 얘기야.
됐어. 이제 그만해. 지금 시간 끌고 있는 거잖아. 네가 아무 쓸모 없다는 걸 지금 돌려서 말하는 거 아니? 그럼 그냥 네 대가리를 날려버리고 시간이나 아낄까?
그렇지.
시도는 해볼게. 나랑 같이 캉타오로 간다면 말이야.
강타운은 됐고 다른 건 뭐 없어?
혹시 나 말고 도와줄 사람이라도 있어? 그럼 내가 설계도 정도는 줄 수 있는데. 프로젝트 전체 문서 말이야. 캉타오에서도 꽤 비싸게 부른 물건이지.
지금 가지고 있어?
그러겠지. 그거 없으면 좆도 아닌 새끼니까.
부이.
다, 다케무라! 이 사람이 왜 여기 있는 거야?
너한테 물어볼 게 있다고 하던데 대답이나 잘하시지. 혹시 모르잖아? 살려줄지도. 난 대충 끝났어. 설계도나 내놔.
건지긴 건졌네. 이 기술인지 뭔지를 알아볼 놈만 찾으면 되겠어.
이놈은 어떻게 할 거야?
글쎄, 아직은 모르겠네.
그러셔요.
알잖아, 난 충동적이거든.
이제 데려가. 둘이 재밌는 시간 보내라고.
서로 대화가 좀 통했으면 좋겠군.
그래, 너한테는 그래야 할 테니까. 부이, 신세는 잊지 않겠어.
아, 더워 죽겠네. 여름이 달라지겠어.
저런, 설마 완전히 뭐야?
저거 보여? 씨발, 저게 다 뭐야?
그럼 쓰나? 잔인하고.
족같은 새끼들.
그래, 편집증 환자 새끼야.
진짜 모르겠냐? 기업이 이렇게 세상도 사람도 조각조각 벗겨먹고 있는데? 차라리 눈가를 뽑지 그러냐?
할 말 있으면 그냥 하면 되잖아. 누가 봐도 뭔가 걸리는 게 있어 보이니까.
지금껏 네가 어떤 새끼인지 파악하려 했어. 어떤 종자를 상대하는 건지 말이야. 처음에는 그냥 운이 나쁜 자식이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계속 지켜보다 네 문제가 뭔지 깨달았어. 넌 배드랜드 출신이지. 패밀리는 네가 의지할 수 있는 안식처였어. 근데 나이트시티에서는 별거 아니지. scavenger 털어먹는 게 다잖아. 청소부 용병일 뿐.
너 재수 없는 거 알지?
그리고 넌 씹새끼고. 어째 둘이 진짜 잘 어울리지 않냐?
내 과거를 참 많이도 알고 있네.
음, 네 과거를 몇 장면 봤거든. 네가 내 과거를 본 거나 똑같은 거라고.
관심 없어. 내가 궁금한 건 네가 왜 징그럽게 달라붙는 거야.
우린 서로를 도와줄 수 있어.
하지만 네 계획이 말이 안 되잖아. 아라사카를 쳐부순다? 도대체 그게 뭔 소리냐고.
때가 되면 말해줄게.
네 맘대로 못하는 거, 그걸 참을 수가 없겠지. 네 손으로 못하는 거 말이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브이.
예전에는 세상이 실버핸드 중심으로 돌아갔지. 이젠 아무도 관심 없잖아.
좋아. 내가 왜 아라사카를 부숴버리고 싶은지 말해주지. 딱 한 번 말한다. 듣고 싶어?
그래.
나는 농부들이 기업에게 물과 땅까지 빼앗기는 걸 봤어. 기업들이 나이트시티를 기계로 만들어버렸다고. 사람들의 상처받은 영혼과 부서진 꿈, 텅 빈 주머니로 돌아가는. 기업은 오랫동안 우리의 삶을 통제하고 많은 걸 빼앗았어. 이젠 우리 영혼까지 노리고 있지.
그건 맞는 말 같네. 반박을 못하겠는걸.
브이, 내가 전쟁을 선포한 건 자본주의가 눈꼴 휘어서도 아니고 옛 미국이 그리워서 그런 것도 아니야. 이건 민중의 싸움이야. 통제를 벗어난 시스템에 대항하려는 싸움이라고. 족같은 엔트로피의 힘을 상대하는 전쟁이란 말이야. 알겠어? 그놈들을 막을 수만 있으면 무슨 짓이든 하겠어. 죽여야 한다면 죽이고 네 몸이 필요하면 씨발 내가 차지하겠어. 씨발까. 아직 이해가 안 되겠지만 언젠가 알게 될 거야.